안녕하세요. Hello. 맛있게 드세요. Enjoy meal. Looking for first time delivery Korean people. <laughs> I'm chef. <laughs> 감사합니다.
Party.
파티한다.
Oh, saan? Gwapo kayo. Malaylay color. Kato. Itong party.
아, 지금 밥 먹고 그냥 TV만 보니까 이 역류성 식도염이 조금 올라오네요. 그래서 애들하고 산책 좀 갑니다. 해변가. 원래 밤에 잘 안 다니는데.
자, 지금 학교를 같이 픽업 해주고 갑니다. 차를 일단 돌려놓겠어요. 아, 요 올해는 지금 애들 학교에 데려다 주고 방키란 시장 좀 가려고 합니다. 뭐 이리저리 또 재료가 많이 떨어졌네요. 장사도 안 되는데 우리가 다 먹나? 하여튼 장사가 안 되든 되든 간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저기가 있으니까 야채는 사야죠. 안녕하세요, 아내. 카메라 켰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sister는 저기 뭐야 그 소포 붙이고요. 애들 학교 보내고 소포 붙이고 시장 갈 겁니다. 순서가 그렇게 되네요, 오늘. 내일 모레까지 아마 월급날이 남아서 아마 오늘 내일은 장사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시장을 보러 갑니다. 아저씨가.
Bye kids.
Kuraji! Wala pa man inyong teacher.
Maya, tumango.
Isa video ko. Nagpariban siya. Nagpariban.
Dala niya cellphone.
Bargo na ni ma'am ha. Bargo na ni ma'am.
Nagawas na sila, ma.
Wait lang, good. Aja. Wala pa man si sir.
이런 것이 좋아요. 열심히 일하잖아요, 사람들이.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도 아니고 꾸준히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 돈이 된다는 걸 알면 얼마나 그 기분이 좋아져요. 저는 그 구걸을 받는 필리핀 애들도 싹 양아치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도 일자리가 있으려면 얼마든지 있어요. 비록 많은 저기 돈은 아니지만은. 보세요. 여기 애들하고도 이렇게 나와서 장사하는 거 보면, 아유, 요새 sleepy. <laughs> 아, 저 watching 하는구나. Hello. <laughs> 본인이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 적극적이면 일자리도 구하고 다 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한 30대 되면 사람이 늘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 애들이. 에이, 뭐하지. 이 사람들 새벽 5시에 4시에 나와서 다 장사하고 한 서너 시 되면 다 들어갑니다. 우리 못지않게 열심히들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뭐 잠깐 뭐 애가 아파가지고 목돈이 들어갔다든가 어떤 문제가 생겨서 목돈이 들어가서 도와준다는 거는 이해가 해요. 근데 놀고 먹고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라도 수건도 팔고 양말도 팔고 저렇게 돌아다녀요. 저거 한 달에 하루에 얼마나 벌겠어요. 100페소 200페소 벌면지만 합니다. 저렇게. 구걸하는 거는 부끄러운 건지 알아요, 여기 사람들도. 물론 우리가 도와주면 돈을 받겠지요. 좋다고 받아요. 그렇지만 자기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하잖아요. 저런 사람들도 못하는 게 지금 한국 구걸 유튜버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 뭐 부자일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있는 사람들은 딴 사람들보다 나을 수도 있겠죠. 부자일 수도 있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다 열심히 합니다. <laughs> 응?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안 하는 거예요. 여건도 안. 아, 저 건물 안에 무슨 생선 썩는 냄새가 난다는 게 이거 말린 거였구나. 아, 냄새 지독하네. 엄청 짭니다, 이거. 시장이라니까 애기들이 안 보이네. 자, 보세요. 이 더운 날씨에 지금 1시거든요? 가장 더울 텐데 지금 막 일을 하잖아요, 이렇게.
어디 갔지? 또 날 버리고 도망갔네, 애들이.
Mariles, green, malas.
한국은 이런 데서 ano? 아, 냄새, 닭똥 냄새 어마어마하게 나네. 머리도 팔고, 닭도 생닭 파는 겁니다. 자, 여기도 제대로 된 가게 집이 없습니다. 다 일제시대 때 지어진 집들 그대로 쓰고 부셔지면 부셔진 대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구걸 받는 집보다는 조금들이 형편들이 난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모르고 무작정 지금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떤 분위기인지. 뭐지? 아, 인터넷 하는 모양이네요, 이거는. 보통 다 이렇게들 삽니다. 어느 형편이 낫거나 못 낫거나 이 차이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집 모양 갖고는 다 판자떼기고 다 이래서 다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마을 식당도 보이고요. 사리사리도 보이고, 구이 뭐냐 이건 샵. 아, 전자담배 파는 데구나. 자, 마을 공터 농구대. 주차도 한우천.
What is your name?
What name? Me? Me?
Yeah. Oh, what's your name?
Harry. Harry.
What?
Harry. I'm living in Davao.
How old are you? Are you sure?
Me? Six? No, 16.
16.
<laughs>
You are from Korea?
Yeah. I'm Korean. Why? And my name is, Korean name is 이민호. <laughs>
You are vlogger?
Yes.
What? Hello, vlog.
Oh, nice shot. Good.
Hi, vlog. Welcome to my guys.
자, 보세요. 집들. 다 그런 집입니다. 이 사람들이 수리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자주 이래요. 저 밴이다 비 몇 번 맞으면 다 들썩거리고 그러는 거죠 뭐. 보시겠죠? 제가 그래서 보여드린 거예요. 근데도 차도 있고 주차도 있고 다 이렇게 삽니다. 안녕하세요.
What is mean?
안녕하세요. Hello say. Hello say. <laughs> Bye bye. 자, 보시죠. 다 이게 쓰다 나온 광고 쪼가리 갖고 집 칸막이 하고 보세요. 보이시죠? 그냥 가난하게 사는 서민들이에요. 절대로 현혹되지 마세요. 이런 거 몰고 여기 애들과 저기 불쌍하네 뭐 하는데 대다수 다 이렇게 살아요. 80% 이상이 다 이렇게 삽니다. 제가 왜 이 시장 옆에까지 와서 이런 빈민물까지 다 들어가. 내가 오늘 끝장을 자, 보세요. 얼마나 즐겁습니까? 돈은 못 벌고 저기 뭐야 이게 알코올인 거라 알 거예요. 이거 붓고 막걸리 한잔 하면서 노래 부르고 있잖아요. I take a picture. You sing. Okay? You nervous? <laughs> Very nice.
Video.
Oh, okay. I'm recording.
Ah, sige.
예.
Ah, hello.
Hello.
Philippines.
Why must I? Why must I alone? Why must I? Why must I When I know for me it's bring you back in your embrace. Tell me why. You've learned from my heart. There's no why must I? Why must I alone? Why must I? Why must I When I know for me it's bring you back in your embrace. Tell me why must I You've learned from my heart.